에, 요즘 맨날 집에만 있으니까 아 진짜 너무 심심하다고. 에이, 근데 왜 앞머리는 여기서 더 이상 안 자라는 것 같냐고. 이거 완전 신기하다고. 어?
아들!
어?
엄마 집 앞에 잠깐 나갔다 올게.
응? 아, 엄마, 누구 만나러 가냐고.
수영 엄마. 그래서 수영이는 우리 집으로 올 거야.
수영이?
너 어렸을 때 둘이 자주 놀았는데 기억 안 나?
수? 아! 기억 안 난다고.
얼굴 보면 기억날 거야.
수영이? 아, 얼굴 보면 기억이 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니, 저거 뭐냐고. <laughs> 에? 아, 누구 왔냐고. 아, 누구냐고. 어?
안녕.
어? 아, 누구냐고.
나 수영이 우리 어렸을 때 같이 놀았잖아. 나 기억나?
뭐? 아, 이게... 아! 기억났다! 너 어렸을 때 그 배고프다고 그 두루마리 휴지 뜯어먹지 않았냐고!
맞아. 롤케이크처럼 생겨가지고 롤케이크 맛인 줄 알았지.
휴지에서 롤케이크 맛이 왜 나냐고.
어쨌든 오랜만이다.
어, 들어오라고.
<laughs> 오. 우와, 니네 집 진짜 좋다. 우와.
아, 편하게 있으라고.
우와.
아, 휴지 먹지 말라고.
아,
너 밥 안 먹었냐고.
먹고 왔는데 엘리베이터 타고 오면서 소화 다 됐지.
응? 아니, 계단으로 올라온 것도 아니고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왜 소화가 됐냐고.
아, 엘리베이터 타고 몇 층인가 올려보다가 움직여서 그래.
아니, 뭐 저거 움직였다고 소화가 되냐고.
이상하다. 넌 안 그래?
아무도 안 그런다고.
아, 그래?
에이, 그, 잠깐만 있어 보라고. 자, 이거 먹으라고.
오, 고마워. <laughs> 와, 신난다. <laughs> 우와, 신난다. 와. 음. <laughs>
어? 아니, 과자 한 봉지를 벌써 다 먹은 거냐고.
다들 이렇게 먹지 않나?
아무도 안 그런다고.
아, 그런가? 아.
와, 진짜 대박이라고.
그거 무슨 맛이야?
아, 이, 이, 이거 새우 맛이라고.
아, 아 새우 맛?
하나 먹어볼.
오!
어, 어, 이, 자,
우와.
어? 너 왜 안 씹고 그냥 삼키냐고.
아, 씹는 걸 깜빡했네. 그래서 맛을 못 느꼈어. 아.
난 하나만 먹어도 다 알겠던데. 아, 그러면 더 먹으라고.
우와. 음? 아, 이게 새우 맛인가? 꽃게 맛인가? 아, 조금 먹어서 그런가?
아, 그냥 너 다 먹으라고.
오, 진짜?
응?
오, 고마워! <laughs>
와,
오, 새우 맛이구나. <laughs>
그걸 이제 알았냐고. 아, 이거 보스 깨기 왜 이렇게 어렵냐고.
오, 그거 무슨 게임이야?
아, 이 격투 게임인데, 아, 이거 완전 어렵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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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너, 너도 한번 해보라고.
아, 아, 아니야.
아, 그래? 아, 아니, 그, 하고 싶으면 한번 해보라고.
아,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럼 뭐냐고.
그 게임기 맛있어?
응?
오, 말이 헛나왔다. 그 게임기 재밌어?
재밌다랑 맛있다랑 왜 헷갈려 하냐고.
아, 그럼 나도 해볼까?
어, 해보라고.
우와.
응? 야, 너 왜 게임은 안 하고 그냥 보기만 하냐고.
우와, 이 파란 것은 시원한 맛인가? 아니면 이 빨간색은 매운맛인가?
먹는 거 아니라고.
아, 그치, 그치. 아, 그럼 혀만 살짝 대볼까?
아, 아, 하지 말라고.
아이, 장난이야, 장난! 그럼 게임 해볼까?
자, 장난이 아닌 것 같다고. 에? 아싸, 깼다고. 에?
얘 어디 갔냐고. 수영아!
어?
아, 어딨냐고! 에? 아니, 주, 주방에서 뭐 하냐고!
아, 이상하게 정신 차리면 냉장고 앞에 앉아있더라. 아, 여기가 마음이 편해서 그런가?
혹시 너 또 배고프냐고?
아, 아니.
냉장고에 먹을 거 있으니까 꺼내 먹으라고.
어, 그럴까? 우와. 우와, 신난다!
와. 야, 너 혹시 그 꿈이 뭐냐고?
꿈? 아, 글쎄. 근데 그건 왜?
아니, 내 생각에 너 먹방으로 개인 방송하면 진짜 대박 날 것 같다고.
먹방?
어, 유튜브 먹방 그거 요즘에 엄청 인기 많다고.
아, 그래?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그냥 음식을 맛있게 먹기만 하면 된다고.
야, 그거는 완전 자신 있지.
그럼 한번 해보겠냐고.
그럴까?
알겠다고. 그럼 어디 한번 찍어보자고.
우와, 우와.
자, 그럼 이제부터 그 테이블 위에 음식을 맛있게 먹기만 하면 된다고.
알겠어.
아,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찍기 시작하면 먹으라고.
아, 빨리 빨리 빨리. 나 참기 힘들단 말이야.
아, 잠깐만.
에이. 음. 음.
야, 아직 안 눌렀다고.
아이, 몰라.
와, 진짜 맛있게 잘 먹는다고. <laughs>
와, 진짜 잘 먹었다. 와.
응? 야, 십 초도 안 걸렸다고.
십 초? 아, 역시 음식은 이렇게 천천히 먹어야 돼.
저게 뭔 소리냐고.
<laughs> 아, 네. 나 갈게.
어, 잘 가라고.
아, 배고파. 빨리 집에 가서 밥 먹어야겠다.
와. 수영아, 네 먹방 영상 유튜브에 백만 나왔다고.
어? 웬일이야?
진짜 완전 대박이라고.
아, 그래?
어.
근데 뭐가 좋은 거야?
응? 아니, 너 이제.
에? 야, 나 지금 바쁘니까 일단 끊어. 나중에 전화할게.
응? 여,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얘 진짜 뭐냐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띵골.